성탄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 혹시 어, 라이온킹이라는 영화를 보신 적 있으신가요? 손들란 얘기는 아니었, <laughs> 아니었는데 못 보신 분? 어, 네, 맞습니다. 굉장히 흥행했던 영화였죠. 구십 년대 중반에 나온 어, 이 영화는 심바라는 사자에 대한 이야기를 다룬 만화 영화입니다. 저도 굉장히 좋아해서 몇 번을 봤는데요. 굉장히 명장면들이 많지만 가장 최고의 명장면, 저에게 꼽으라면 저는 영화의 가장 첫 장면을 아마 꼽을 것 같아요. 영화가 시작되고 웅장한 노래가 흘러나옵니다. 그리고 수많은 무리의 동물들이 한 곳을 향해서 떼지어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무리들은 높은 절벽 앞에서 질서 있게 멈춰섭니다. 그 높은 절벽 위에는 원숭이 한 마리가 갓 난 사자 아기를 들고 서서히 걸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아기는 왕 무파사의 아들 심바입니다. 원숭이가 걸어 나오면서 노래는 점점 고조가 되고 노래가 점점 절정에 다다랐을 때 원숭이는 심바를 하늘 위로 높이 치켜 세워 올립니다. 그 장면 다 기억하시죠? 굉장히 유명한 장면이죠. 그리고 그때 모든 동물들은 엎드려서 경배하며 찬양하고 기뻐하고 축하합니다. 왕이 탄생했기 때문입니다. 왕의 탄생, 세상의 문화와 역사 속에서도 항상 기뻐하고 축하했던 사건입니다. 왕의 탄생, 우리가 크리스마스 때 축하하고 기뻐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크리스마스는 왕의 탄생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지난주 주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크리스마스는 예수라는 왕이 탄생하신 날입니다. 예수님께서 왕이시라는 것은요, 성경에 거듭 언급되고 있는 진리예요. 오늘 저희가 같이 읽었던 본문에서도 이사야는 예수님에 대해서 예언하면서 그를 평강의 왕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또 예수님의 탄생을 바로 앞두고 천사 가브리엘 또한 마리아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며.
또 다 아시는 것처럼 동방 박사들도 예수님께서 나셨을 때 그를 유대인의 왕, 유다의 왕이라고 부르면서 그를 경배하러 옵니다. 크리스마스는 예수 왕의 탄생을 기뻐하는 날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왕이 우리 가운데 나셨습니다. 옆에 분들 보시면서 한번 인사하실까요? 왕이 나셨다. 메리 크리스마스. 네, 근데 모두 다 정말 기뻐하고 축하하시는데 정말 죄송한데요. 저는 그런 의문이 들었어요. 우리는 왜 왕의 탄생을 기뻐하는 것일까요? 왜 왕의 탄생을 그렇게 축하하는 것일까요? 그 사람 자체가 너무 대단해서? 그 사람 자체가 능력이 있고 특출나서? 예수님의 경우에는 그렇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아닙니다. 갓난 아기가 뭐가 그렇게 특출하고 특별하겠어요? 꼼지락거리는 것밖에 할 수 없는데. 그 아기 자체가, 그 사람 자체가 너무 위대하고 대단해서 탄생이 특별한 것은 아닙니다. 왕의 탄생이 특별한 이유는 왕이 왕국을 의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왕은 왕국의 핵심이며 심장이며 중심입니다. 왕이 있는 곳에 왕국이 있고 왕이 없으면 왕국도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도요, 헬라어 단어 바실레아는 왕과 왕국을 동시에 의미하고 있습니다. 근데 실제 생활에서도 사실 그래요. 어렸을 때 기마전 많이 해보셨죠? 밑에 이렇게 대고 있는 사람들이 아무리 노력해도요, 왕이 무너지면 게임 끝입니다. 체스나 장기도 마찬가지예요. 말들이 아무리 노력하고 노력해도 왕이 먹히면 게임 끝입니다. 왕이 존재하지 않으면 왕국도 존재할 수 없다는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사극이나 대하 드라마 많이 보셨죠? 전쟁씬에서 항상 가장 먼저 나오는 대사가 무엇입니까? 왕을 보호하라. 전하를 엄호하라. 왜요? 수많은 나라들이 역사 속에 왕을 지키지 못해서 사라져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왕이 없어져서 무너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왕이 있으면 왕국 또한 건재합니다.
그렇기에 왕의 탄생은 축하할 만한 일인 것입니다. 왕은 왕국을 잇게 합니다. 예수님의 때에서도, 때에도요, 수많은 유대인들이 동일한 이유로 예수님의 왕위를 기뻐하고 축하했습니다. 그의 탄생 자체가 그들의 왕국, 이스라엘 왕국의 재건을 의미한다고 굳게 믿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럴만한, 그럴만도 한 것이 예수님께서 오시기 이미 수백 년 전에 이스라엘 왕국은 무너져 버렸습니다. 외부의 나라들이 침략해서 왕을 포로로 데려갔기 때문에 그래요. 왕이 없어진 나라는 무너지고 황폐해졌습니다. 없어졌어요. 그 순간부터 이스라엘은 온전한 나라가 되지 못한 채 흩어져서 생존해야 했습니다. 수많은 역경과 고통을 겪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상황은 예수님의 때까지 지속되었습니다. 여러분께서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의 때에도 유대인들은 로마 제국의 지배 아래서 핍박받고 억압받고 고통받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다시 왕국이 세워지기만을 눈물로 호소하고 간절히 기도하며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들에게 왕의 소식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예수라는 왕이 났는데 정말 바라고 예언했던 것처럼 힘과 능력을 행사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당연히 그들은 생각했겠죠. 아, 우리가 기다리는 왕이 왔구나. 다시 우리 나라가 세워지겠구나. 희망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조만간 이스라엘 왕국이 다시 이 땅 위에 설립될 것이라고 그들은 굳게 믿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왕이 죽어버렸어요. 희망을 부풀리고 꿈을 부풀리고 있는 와중에 예수님께서 돌아가 버리셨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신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엄청난 충격에 빠졌고 다른 사람들을 예수님을 실패한 왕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것도 참 이해할 만한 게요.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때 주변에 아무것도 없었어요. 왕국 비슷한 것도 없었습니다. 궁전도 없었고요. 신하들도 없었고 재물도 없었고 땅도 없었고 군대도 없었습니다. 그나마 모아놓은 열두 명의 제자들도 예수님의 죽음과 함께 공중분해돼 버렸잖아요. 예수님을 실패한 왕으로 볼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왕으로 태어났지만 왕국을 세우려다가 실패한 정치적 리더 정도? 그래서 로마 군병들이 조롱하듯 예수님 십자가 위에 이렇게 씁니다. 유대인의 왕 예수. 예수는 이스라엘 왕국을 재건하지 못한 실패한 왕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왜, 왜 오셨습니까? 뭐 경, 무슨 경사라고? 예수님께서 나라를 재건하지 못하고 돌아가셨다니까요. 왕의 탄생을 아직까지 축하할 이유가 있습니까? 제가 대답해 드릴게요. 있습니다. 기뻐하고 또 기뻐하고 또 기뻐해야 할 일입니다. 왜요? 예수님은 실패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맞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왕국을 설립하지 않고 돌아가셨습니다. 하지만 그 이유는요, 애초에 그가 왕국을 설립할 필요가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왕국은요, 한 번도 무너진 적이 없습니다. 그 왕국은 태초부터 있었고 지금도 존재하며 세세토록 존재할 영원한 왕국이기 때문입니다. 무너진 적이 없는데 무엇을 재건하고 무엇을 설립합니까? 이 땅의 불완전하고 일시적인 왕국은요, 예수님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었어요. 이미 비교할 수 없이 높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부르는 천국, 그 나라를 통치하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왕이 뭐가 아쉬워서 볼품없는 작은 지역을 탐하겠습니까? 이 세상처럼. 그러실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에 빌라도가 예수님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님께서요, 조금 엉뚱하게 이렇게 대답하세요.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 나는 왕이지만 네가 생각하는 그런 왕은 아니다. 그 이상의 왕이다. 이 땅의 한 나라의 왕이 아니라 모든 만물의 왕이다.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더 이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즉 예수님의 종들과 제자들이 이기고 지키기 위해서 아둥바둥 싸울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요? 예수님의 세상의 왕, 예수님은 세상의 왕국이 필요 없으시니까. 예수님의 영원한 왕국은 이 세상과 관계없이 이미 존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다. 이 영원한 왕국의 진리를 우리에게 보이고 알리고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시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예수 왕의 탄생의 비밀입니다. 예수님은 탄생과 함께 영원한 하나님의 왕국을 같이 끌고 이 땅에 내려오셨다는 거예요. 그가 태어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의 왕국이 이 땅에 같이 임하였다는 것입니다. 논리는 간단해요. 왕이 오셨기 때문에 왕국이 같이 온 것입니다. 왕이 임하셨기 때문에 왕국이 이 땅에 같이 임한 것이에요. 원래는요, 이 세상도 하나님의 왕국이었습니다. 태초에는 그랬어요. 하나님 통치하시는 왕국의 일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지으시고 아담에게 왕위와 세상 모든 것을, 이 땅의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는 권한을 위임하셨어요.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하지만요, 아담 왕은 죄를 지었어요. 세상은 그와 함께 타락해버려, 타락해버렸습니다. 세상이라는 왕국의 일부분이 마귀에게 넘어가 버린 것이었어요. 그리고 그때부터 구약의 사람들은요, 그 하나님의 나라와 분리된 채, 그 왕국과 분리된 채 살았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라는 그 구절이 구약에는 전혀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왕국이 그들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너무나 오랫동안 그들은 타락하고 부패한 땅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그들에게, 그런 우리에게 왕이 다시 오신 것입니다. 예수 왕이 우리에게 오신 것입니다. 왕이 직접 버리는 땅, 버리는 지역, 낮은 곳, 적의 진영으로 들어오신 것입니다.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오늘 같이 읽으셨죠? The government shall be upon his shoulders. 무슨 뜻이냐? 그가 왕국을 지고 이 땅에 태어나셨다는 것입니다. 그 영원한 왕국을 마음에 품고 이 땅에 태어나셨다는 것입니다. 그가 태어나셨기 때문에 이제 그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괜찮으시다면요, 이쯤에서 라이언 킹의 나머지 줄거리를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심바란 아기 왕이 났죠. 그리고 몇 년이 지났습니다. 그의 삼촌 스카, 스카라는 사자가 심바의 아버지 무파사를 살인하고 맙니다. 그리고 스카는 심바 또한 먼 나라로 보내버립니다. 왕국은 왕의 혈통을 모두 잃어버렸기 때문에 타락하고 부패하기 시작합니다. 물은 말라버리고요. 식물은 모두 시들어 죽어버립니다. 먹을 것이 없어서 동물들 또한 하나둘씩 다 생명을 잃어요. 아름다웠던 그 자리는 흑암과 악취로 가득 채워졌고 기존 왕국의 그 평화롭던 그 아름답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다 사라졌습니다.
스카의 죄가 초래한 비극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왕이 다시 귀환합니다. 심바가 왕위를 가지고 정신 차리고 다시 그 자리로 돌아온 것이에요. 멧돼지와 미어캣을 데리고. 그리고 심바는 스카를 응징하고 다시 그의 나라를 그곳에 세웁니다. 프라이드 락. 이내 왕국은 원래 그 아름답고 완벽했던 모습을 되찾게 되고 영화는 해피엔딩으로 끝납니다. 못 보신 분들 죄송합니다. 다 말씀드려가지고. 저는요, 이 라이언 킹이라는 영화를 통해서 예수님의 탄생의 놀라움을 다시 한번 배웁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왕의 귀환이라는 것. 왕이 없어져서 타락해버린 이 세상에 불완전한 왕들이 근근히 끌어가던, 다스리던 그 세상에 완전하신 예수 왕이 다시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영원한 왕국을 어깨에 메고 우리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왕국이 다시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었고 그 나라는 우리 코앞에 와 있습니다. 누가복음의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 이렇게 물어봤어요. 어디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어디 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세요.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가운데 있다. 많은 분들이 이것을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마음속에 있다라고 해석하시지만 사실 원어로 보면 약간 다릅니다. 의미가. 제가 해석하긴 그래요. 이 구절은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바로 앞에 있다 라고 해석하는 것이 좀 더 맞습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가리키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어딨냐니, 내가 바로 앞에 있는데, 왕이 바로 앞에 있는데 왕국이 어딨냐니. 하나님 나라는 이미 너희 가운데 와 있다. 저에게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예수 왕이 태어나셨기 때문에 가능해진 현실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그 영원한 왕국에 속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그 왕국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은 제가 드린 말씀 가운데서 유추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우리 마음의 왕으로 모시는 것입니다. 왕이 계시는 곳에 왕국이 있기 때문입니다. 왕이 없는 곳은 왕국도 없습니다. 그가 우리 마음에 들어오시면 그곳이 바로 왕국이 됩니다. 더 이상 죄악으로 물든 일시적이고 불완전한 세상 정권과 통치 아래 슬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영원하고 완전한 왕국이 여러분 코앞까지 임하였기 때문에, 손 닿을 곳에 임하였기 때문에 예수 왕을 영접할 때 그 왕국이 우리의 것이 됩니다. 여러분의 것들이 됩니다.
전에는 그 백성이 아니었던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왕 같은 제사장이 됩니다. 거룩한 나라가 됩니다. 그의 소유된 백성이 됩니다. 그 왕국의 지금, 오늘, 죽고 나서가 아니라 나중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가 아니라 오늘 지금 들어가실 수 있다는 것이에요. 보이지는 않지만 너무나 분명한, 우리가 보이는 것보다, 우리가 보는 것보다 더 확실한, 더 영원한 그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완벽하고 거룩한 나라에 오늘 백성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 마칩니다. 크리스마스는요, 왕이 우리에게 나신 날입니다. 오늘은 그 나라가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진 날이에요. 고요한 그 밤에 아무도 알아주지 않던 그 밤, 아기 예수는 나셨고 그의 탄생과 함께 하나님의 왕국이 따뜻하게 하늘에서 내려왔습니다. 우리 가운데 속히 그 예수님을 영접하시고 여러분의 왕으로 모셔서 오늘 그 왕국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특권을 누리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